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하는 마술을 보고는 이건 왜 발매 안 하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마술을 왜 발매 안 하는지와 함께 더불어서 제가 지금까지 마술 도구를 발매하려다가 무산되어서 날린 제작비 등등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이야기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술의 원작은 톤 오노사카님의 Backdrop이라는 마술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구매했다가 저랑 똑같이 연출이 불가능한 것을 깨닫고는 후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마술의 원작이 톤 오노사카님의 Backdrop일 뿐이지 제가 연출하고 있는 거는 제가 다시 개인적으로 리메이크를 한 것입니다. 우선 기믹 두께부터 시작해서 좀 여러 가지 것들이 다르지만은 가장 대표적으로 원작은 이런 식으로 앞, 뒤로 모두 떨어진 카드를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마술의 메인 현상이 카드 뒷면이 서서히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해서 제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발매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최근에 만든 에어팟 마술이 있는데 관객한테 에어팟을 빌려서 이런 식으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오빠 대박인데? 뭐야?
새로 만들었어요.
15,900원.
무산된 이유는 제작비 때문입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대여섯 개의 업체와 미팅을 해보면서 제가 원하는 퀄리티가 나오려면은 한 개당 5만 원의 제작을 해야 했습니다. 이게 도색을 어떤 전문가분이 일일이 하시는 거라서 원래 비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패키징해서 완제품으로 샵에 납품하는 걸 고려했을 때 소비자가가 10만 원대 이상이 되어버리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도구의 맥시멈 가격은 8만 원대 정도입니다. 8, 9만 원 정도? 3D 프린팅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만들어보고 사출을 뜨고 기타 등등 다른 방식으로 제작을 해보려고 했는데, 원래 마술도구 수요가 수량을 몇만 개, 몇천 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찾아본 모든 경로로는 가격대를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어떤 전문가분을 고용해서 3D 모델링도 하고 샘플도 뽑고, 심지어 제가 버즈를 써가지고 저 실제로 에어팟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그 연구하려고 에어팟도 종류별로 다 샀습니다. 지금도 집에 에어팟 한 8개가 굴러다녀요. 지금 집에. 저기도 졸라 많아요. 저기도 지금. 제작비가 이미 많이 들어가는 상태에서 중단되었기 때문에 에어팟 마술 개발비로 520만원 날렸습니다. 이 마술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반반 쪼개진 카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사를 조립할 수 있습니다. 조립이 완성되면은 완벽한 카드 한 덱이 나옵니다.
이 마술의 원작은 폴 해리스 마술사님의 스튜어트 덱입니다. 이 마술은 굉장히 오래되어서 사용하시는 마술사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구해가지고 베리에이션 한 거고요. 원작이랑 다른 점이 있긴 한데 굉장히 작은 디테일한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제 마술이 아니기 때문에 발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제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죠. 블랙홀입니다. 아니 블랙홀 뭐 지금도 잘 팔고 있는데 뭐가 무산되었냐 하시겠지만은 사실 3년 전에 블랙홀 구멍 없는 버전도 발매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게 구멍이 없으면은 비주얼한 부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vanishing deck이랑 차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만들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10개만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 10개 제작을 공장한테 요청을 하니까 일단 공장 가동비만 100만 원 이상 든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한 개에 10만 원 이상부터 시작인 거예요. 제작비가 한 개에. 그래서 해보겠냐 해가지고 고민을 해봤지만은 결국에는 뭐 다른 경로로 일단 하긴 했습니다. 조금만 제작해가지고 제 주변 지인들 선물로 좀 주고 아마 3년 전에 진짜 극소수로 두세 명한테만 팔았을 거예요. 뭐 요즘도 계속 DM으로 왜 구멍 없는 블랙홀 안 파냐 하시는데 저희도 돈 벌고 싶어요. 팔고 싶죠. <laughs> 근데 공장 측 사정이나 제작비가 그렇게 비싼데 저희가 굳이 만들어서 판매할 정도의 가치를 느끼지 못해가지고 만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미스틱입니다. 진짜 미스틱은 엄청 고생 많이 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옛날 에디션 같은 경우는 황동개미가 있었는데 이거 왜 다시 판매 안 하냐, 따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황동개미 제작 단가가 미쳤어요. 그때 당시에 이 황동개미 때문에 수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뭐 어디 중국에서 뭐 떼와서 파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직접 3D로 만든 다음에 그거 이제 은으로 다시 만들어가지고 그걸 황동으로 제작한 거여가지고 수익이 안 나오는 도구를 뭐하러 팔겠냐. 이제 플러스 거기다 기타 공장 사정까지 더해져가지고 저희가 미스틱을 2년 동안 안 팔았습니다. 최근에 미스틱 코도반을 발표했죠. 코도반이 무엇이냐, 뭐 짧게 설명하자면 가죽계 다이아몬드라고 불리고 굉장히 비싼 가죽이 있습니다. 그 가죽으로 미스틱 케이스를 만든 겁니다. 일단 가죽 그 원단 재료만 구매하는데 330만 원 받았고요. 근데 이 가죽으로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만들기 너무 까다로워서 지금까지 20세트 정도만 팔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 수익이 그렇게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더 빨리 만들어가지고 제작비 회수를 해야 하는데 만드시는 분이 손이 아프대요. 뭐 아픈데 어쩌겠어요. 이게 손 다 나으면은 만들면 되죠 뭐. 다음은 카드가 가운데에 박힌 옴니덱입니다. 카드가 전부 사라지고 투명해지는데 그 사이에 관객이 고른 카드가 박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옛날에 팝업스토어에서 팔았던 clear deck PH edition이랑 뭐가 다르냐 싶겠지만은 그건 블랙홀 용도로 제작이 된 겁니다. 케이스 자체가 투명해지는 마술을 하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규격이랑 사이즈가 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블랙홀이 있어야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루카스님께서 이거 보시고 이거 케이스가 아니라 일반 카드랑 사이즈가 똑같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해가지고 200만 원 투자를 해가지고 제작을 마쳤어요. 그래서 이거는 블랙홀이 없어도 그냥 일반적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블라인드 플랩이랑 같이 하게 되면은 되게 이쁘겠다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판매하기 전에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보여주니까 어바웃 매직이 이걸 어디서 봤대요. 알고 보니까 이제 숀 파커라는 마술사가 30년 전쯤에 발매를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 판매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숀 파커 마술사님한테 동의를 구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연락을 했는데 숀 파커 마술사님께서 아, 이거는 내 작품으로 남기고 싶다 하셔서 깔끔하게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다 제작을 마친 상태에서 창고에 처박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주변 지인들 좀 나눠주고 하고 있는데 좀 만들기 전에 미리 알아볼 걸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예, 루카스 때문에 망했어요. 마지막으로 임파시보틀입니다. 이건 마술 도구가 아니라 어떤 오브젝트인데 카드가 병 안에 들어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카드 크기가 병목보다 크기 때문에 꺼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들어갈 수도 없겠죠. 이제 이걸 해외에서 전문적으로 만드시는 실제로 막 세계 신기록 73개를 세우신 어떤 장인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을 섭외해서 제 필트레 몇 종류를 미국으로 보낸 다음에 그 임파시보틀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완성이 되었고 다시 한국으로 오는 와중에 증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카드를 통째로 미국으로 보내는 배송비와 장인분의 공인비와 그걸 다시 미국에서 한국으로 보내는 배송비 다 합쳐서 도합 110만 원 정도가 공중분해가 되었습니다. 찾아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뭐 장인분께서는 택배를 보냈다는 그 인증서가 있고요. 배송사에서는 완벽히 배송을 했다는 인증된 트래킹 코드가 있고요. 근데 배송 대행사에서는 물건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건 누구 잘못이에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뭐 원래 사업하다 보면은 원래 그런 일이 <laughs> 종종 생겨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그거 접고 다른 거 열심히 하면 됩니다. 뭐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은 원래 누구한테 돈 빌려주고 뜯기고 뭐 주식으로 날리고 비트코인 날리고 하시기 때문에 원래 그러고 사는 거예요, 사람은. 예, 뭐 그렇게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그냥 뭐 날린 돈은 날린 걸로 치고 다른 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 양쪽에 나오시는 분들은 제 멤버십 가입자분이신데요. 제가 날린 제작비를 조금이나마 메꾸게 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